안녕하십니까. 자율주행 배송 로봇을 주제로 하여 창의설계 경진대회에 참가한 택슬라 팀입니다. 저희는 자율주행 배송 로봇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하게 된 배경 및 필요성, 그에 따른 목표, 프로젝트의 세부 내용과 결과 영상, 그리고 이로 인한 기대 효과를 순서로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현재 코로나 이후 언택트 시대가 가속화됨에 따라 택배와 배달 주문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그래프는 연도별 택배 물동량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20년도부터 급격하게 택배 물동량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배송기사분들의 노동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배송기사의 과로 문제가 사회적 이슈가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그래프는 연도별 인건비 그래프입니다. 해가 지날수록 인건비가 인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건비 인상은 배송비 인상으로 이어져 소상공인과 소비자의 경제적 부담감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저희 팀은 자율주행 배송 로봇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배송기사 대신에 건물 내에서 배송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배송기사가 자율주행 배송 로봇의 물품을 적재하고 상세 주소를 입력하면 입력된 주소로 자율주행 기술을 활용하여 정확히 배송한 뒤 배송 도착 알림을 주어 택배를 수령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저희가 프로젝트에 사용한 차량은 스카웃 미니이며 MATLAB 프로그래밍 언어와 CAN통신을 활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주소 표지판을 인식하고 추적에 사용되는 카메라 센서, 그리고 SLAM과 장애물 회피에 사용되는 라이다 센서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대항 AI센터 12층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으며 라이다 SLAM을 이용해 실내 지도를 제작하였습니다. 지도에서 최적의 경로를 생성하는 path planning 알고리즘 중 연산 속도가 빠르며 코너에서 부드러운 경로를 생성하는 hybrid A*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최적의 경로를 생성하였습니다. 그렇게 생성된 최적의 경로를 추정하는 알고리즘은 pure pursuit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path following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을 하는 도중 경로 위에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만날 경우 라이다 센서를 통한 vector field histogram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장애물을 인식하고 회피하였습니다. 회피한 이후 목적지까지 경로를 재탐색하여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자율주행 배송 로봇이 입력된 주소에 정확하게 도착하기 위하여 차량에 부착된 카메라 센서를 통해 주소 표지판을 인식하도록 했습니다. 주소 표지판을 인식하기 위해 object detection 알고리즘인 YOLO V2를 이용하였습니다. Detection을 통하여 추출된 이미지를 전처리한 이후 OCR 알고리즘을 이용해 이미지 내의 텍스트를 인식하였습니다.
이후 OCR을 통해 얻은 주소가 입력된 주소와 일치한다면 실시간 detection하여 얻은 bounding box 중앙 픽셀과 카메라의 중앙 픽셀을 맞춰나가며 object tracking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입력된 주소에 정확하게 도착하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시연 영상입니다. 다음으로 기대효과입니다. 향후 자율주행 배송 로봇이 상용화된다면 택배기사의 업무가 줄어들어 과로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것이며 자율주행 배송 로봇과 택배기사분들에게 택배 배송 업무가 배분됨에 따라 배송의 효율성이 올라갈 것입니다. 또한 배송비로 인해 경제적 부담감을 느끼는 소상공인과 소비자들의 경제적 부담이 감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료 출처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